삼 교시에는 부등식에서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어떻게 되는지 살펴볼게요. 먼저 음수의 계산에 대해서 조금 더 볼 건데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면 얼마가 될까요? 어떤 수직선에서 생각을 해보았을 때 마이너스 이가 있다고 하면은요. 여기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야 하는데 뺀다는 것은 방향을 반대로 바꾸어줘야 해요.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면 원래대로는 수직선에서 작아지는 거니까 왼쪽으로 세 칸을 가야 하는데 여기에 빼기라는 기호 때문에 방향이 바뀝니다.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으로 세 칸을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삼을 빼게 되면은 어디에 있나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음수부호가 연달아 있을 경우에는 더하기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더하기 삼으로 계산해 주는 겁니다. 그럼 어, 어떤 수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 빼기 마이너스 이, 이러한 수 어떻게 해줄까요? 그렇죠. 사 더하기 이가 돼요. 그래서 육이 됩니다. 그리고 정수의 곱셈에서는요. 양수와 양수를 곱하면 양수인데 음수와 음수를 곱하면 양수가 돼요. 그리고 양수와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와 양수를 곱하면 음수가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이것은 그냥 우선 수만 곱해줍니다. 이 곱하기 사가 되는데요. 부호를 보았을 때 음수와 음수네요. 음수 곱하기 음수, 양수가 돼서 이때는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이라고 하면 이 곱하기 삼은 육이고 부호를 보면요. 음수와 양수죠. 그럼 음수가 되는 겁니다. 음수의 개수가 홀수개가 될 경우에는 항상 답이 음수로 나옵니다. 두 수의 곱셈과 나눗셈에서 같은 부호를 가진 두 수가 있을 경우에 부호를 제외한 숫자만을 계산하고 양의 부호를 붙인다고 했죠. 그리고 서로 다른 부호를 가진다고 하면 부호를 제외한 숫자만을 계산한 후 음의 부호를 붙여주는 겁니다. 이번에도 양팔 저울을 볼게요. 왼쪽 저울에는 농구공이 있고요. 오른쪽 저울에는 오렌지가 있습니다. 똑같이 네 배를 하게 되면 저울의 기울기 어떻게 달라질까요? 여전히 저울은 농구공이 있는 쪽으로 기울어져 있겠죠. 저울에서의 무게를 부등식으로 나타내 보면은요. 농구공의 무게를 A라고 하고 그리고 오렌지의 무게를 B라고 하면은 A가 일단 B보다 큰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양변에 똑같이 곱해진 양수를 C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은 A에 C를 곱해도 B에 C를 곱해도 A에 C를 곱한 것이 더 큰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럼 양쪽에 올려져 있는 것을 반으로 나누어 볼게요. 그러니까 양쪽 저울에 있는 물건의 무게에 나누기 이를 해보면은요. 양쪽 저울에는 농구공 두 개와 오렌지 두 개 이렇게 남아있을 텐데 여전히 저울의 기울기 변하지 않겠죠. 이번에는 수직선에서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와 일이 있다고 했을 때 양변에 이를 곱해 볼게요. 양수 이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에 이를 곱하면 이가 되고 또 마이너스 이에 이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가 되죠. 그래서 수직선에서 점이 달라졌긴 했지만 그래도 오른쪽에 있는 수가 더 크니까 또 마이너스 사보다 이가 큰 것, 부등호의 방향은 그대로가 되는 거죠. 그럼 이번에 나누는 것도 확인해 볼게요. 마이너스 사와 이가 있다고 했을 때 양쪽에 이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이로 나누게 되면은요. 이에서 이를 나누면 일이 되고요. 음수의 곱셈과 마찬가지로 나눗셈도요. 수끼리 나누어 줘요. 그러면 사에서 이를 나누면 이가 되고요. 음수와 양수 서로 다른 부호가 있죠? 그럴 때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사 나누기 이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마이너스 이와 일 중에서 일이 더 큰 수이죠. 그래서 이때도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부등식의 양변에 똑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부등식의 성질 세 번째인 거죠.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부등식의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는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수직선에서 확인해 볼 건데요. 먼저 마이너스 사와 이가 있을 때 이가 더 큰 수였죠. 그런데 여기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준다고 할게요. 마이너스 일을 곱한다고 하면은요. 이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얼마가 되죠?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그리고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음수가 두 개. 그렇죠? 그래서 양수가 되고요. 플러스 사가 되겠네요. 그렇다면 사가 마이너스 이보다 큰 수죠. 그러고 보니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같은 수를 한번 나누어 볼 건데요. 음수를 나누어 볼게요. 양변에 마이너스 이로 나누어 본다고 하면은요. 먼저 마이너스 사와 이에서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나눈다고 하면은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이를 나누면 부호가 같은 경우, 음수가 두 개인 경우 플러스가 되죠. 그리고 사 나누기 이는 이니까 이때는 플러스 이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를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이 돼요. 그럼 이가 마이너스 일보다 큰 수예요. 그러고 보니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등식의 성질 네 번째예요. 가장 헷갈리기 쉬운, 실수하기 쉬운 부분인데요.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삼 교시 내용 정리할게요. 두 개의 정수를 곱했을 때 부호를 알 수 있었죠. 양수와 양수 곱하면 양수, 그리고 음수와 음수를 곱해도 양수였고요. 양수와 음수, 부호가 다른 두 수를 곱하면 음수가 되었었죠. 그리고 여러 양수, 음수가 막 섞여 있더라도 음수의 개수를 확인해 보면은요. 음수가 세 개 있어요. 홀수개 있어요. 이럴 때는 음수가 되는 겁니다. 음수가 만약에 네 개가 있었다면 무엇이 될까요? 그렇죠. 이때는 양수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할 때 먼저 부호를 제외한 숫자만을 계산한 후에 부호를 결정하면 돼요. 그리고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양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부등호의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 그러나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은 반대로 바뀝니다.